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럭비 전사들입니다. 와우! 우리 여섯 분의 전사분들 반갑습니다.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모여서 자, 밀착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중앙을 기점으로. 좋습니다. 어깨가 워낙 넓은 분들이요, 기자님들. 네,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우리 이용운 선수가 몸을 살짝 틀어서 왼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이번에는 서우현 선수 몸을 틀어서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른쪽입니다. 자, 정면을 봐주시고요. 조금만 더 가까이 저희가 한 화면에 나올 수 있도록 손인사도 좀 부탁드릴까요? 포토타임 그동안 많이 찾아보셨죠? 네, 오늘 여러분들이 주인공입니다. 정면을 봐주시고 손인사. 네, 그리고 뭐 주먹도 불끈 한번. 아, 좋습니다. 멋집니다. 정면, 그리고 왼쪽, 왼쪽에 또 기자님들이 계십니다. 왼쪽을 봐주시고요. 오른쪽, 살짝 오른쪽을, 이쪽입니다. 네, 봐주시기 바라겠고요. <laughs> 네. 정면 한 번 더 볼까요? 그 상태로 주먹을 한번 불끈 쥐고. 와, 이분들 피지컬 어마어마하죠? 예. 자, 그리고 우리는 럭비 선수다라는 느낌으로 스크럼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저, 아, 지금 단추를 다 풀고 계세요. 자, 우리 기자님들과 멋지게 담아주시기 바랍니다. 갑시다. 자, 시선은 정면. 어, 지금 표정 관리 너무 하시는 거 아닙니까? 좀 더 파이팅 넘치게. 하나, 둘, 셋. 와! 자, 포효를 좀 살짝 시선 왼쪽입니다. 자, 이용운 선수도 네, 이렇게. 자, 그리고 오른쪽 살짝 시선 봐주시고요. 네, 아, 위쪽에도 계십니다. 위쪽. 자, 지금 미소를 다들 짓고 해서 제가 최강하면 럭비 한번 외쳐볼게요. 자, 정면을 봐주시고요. 최강! 아, 좋습니다. 아, 너무 멋져요. 자, 그러면 우리 선수분들 그 자리에 계시고, 계신 상태에서 최강럭비 서바이벌의 주최자이자 최강럭비 죽거나 승리하거나의 연출자인 우리 장시원 피디님과 명언 제조기 정용검 아나운서 그리고 최태규 피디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야구, 군대, 낚시, 이제 럭비입니다. 그리고 정용검 아나운서는 국내 최고의 캐스터죠. 그리고 최태규 피디님까지 함께 자리하셨습니다. 조금만 더 밀착을 부탁드립니다.
그래야 다 나올까요? 그러면 혹시 한 칸 올라가 주실 수 있을까요? 좋습니다. 그래서 가까이 최대한 밀, 왜냐면 저희가 예, 여덟 분을, 아홉 분을 모두 한 장면에 담고 싶습니다. 조금만 더 가까이. 좋습니다. 정면을 봐주시죠. 자, 지금 손이 너무 다소곳한데요. 파이팅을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네. 네. 아, 그러면 살짝 이렇게 지그재그 느낌으로, 네. 아, 좋습니다. 얼굴을 가리지 않게 살짝만 내려주시고요. 이용운 선수가 몸을 틀어서 왼쪽입니다. 시선 왼쪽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중앙, 그리고 중앙 살짝 위쪽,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또 정말 파이팅 넘치게 치열하게 경기하시지만 굉장히 또 사랑 많은 분들 아닙니까? 볼하트 한번 가볼까요? 네. 아, 표정이 정말 사랑스러운 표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럭비 전사분들의 이 볼하트 정면 봐주시고요. 그리고 살짝 왼쪽입니다. 네. 그리고 우리 감독님 두 분과 우리 아나운서님도 함께해서 스크럼 한번 가볼까요? 자, 우리 한번 얼싸 하나 볼까요? 자, 아, 좋습니다. 자, 정면 봐주시죠. 아, 중앙에 세 분이 가장 스크럼을 지금 열심히 해주고 계세요. <laughs> 자, 이제 정면을 봐주시고 제가 최강 럭비 하며 파이팅을 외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앙 봐주시고요. 최강 럭비 파이팅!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셨던 곳으로 퇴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파이팅 넘치는 포토타임 함께 해봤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제작 발표에 앞서서 오늘 함께 해주신 기자...